안녕하십니까. 익산시의회 의장 유재구입니다. 풍요로운 가을과 함께 민족 고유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 사랑하는 가족과 정든 고향을 찾기 어려운 안타까운 시간이지만 따뜻한 목소리로 가족과 함께 이웃의 건강과 안부를 나누면서 마음은 넉넉한 명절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자영업자부터 소상공인을 비롯한 지역 경제의 모든 축이 코로나19로 인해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 이웃들의 어려움은 날이 갈수록 더해가고 온정의 손길마저 줄어드는 안타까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익산시의회는 무거운 책임감으로 코로나19 위기 극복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익산시의회는 시민 여러분을 위해 뛰고 있습니다. 시민의 아픔이 무엇인지 귀를 더 기울이며 시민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내겠습니다. 추석 보름달이 어두운 골목 구석구석을 골고루 환히 비추듯이 익산시의회가 언제나 시민 여러분 곁을 지키며 힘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한가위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